이 shell sort 알고리즘의 이 동작을 이해하는 의미에서 다음 슬라이드에 있는 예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배열 A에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예, 이 배열 A의 데이터가 이제 한 줄로 쭉 들어있지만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그룹이 마치 논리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 배열의 데이터가 이제 일렬로 쭉 들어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첫 번째 있는 for문이 뭐냐 하면 첫 번째 있는 for문이 간격 h에 대해서 반복하게 되어 있죠. 자, 이 간격 h가 예를 들어서 처음에 오인 경우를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오인 경우에 대해서 앞쪽 슬라이드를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오인 경우에 대해서 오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아래 내용을 반복을 하는 거죠. 반복을 하는데 현재 위치에 i 위치에 있는 값을 current element라고 해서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 i 값하고 current value하고 뭐를 비교하느냐면 h 앞에 있는 값하고 비교를 합니다. 자, 뒤에 예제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간격이 오라고 치면 i가 h부터니까 오부터죠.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요 데이터가 지금 이제 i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i 위치를 current value라고 해놓은 다음에 이 값하고 뭐하고 비교하느냐면 h만큼 오만큼 떨어져 있는 것하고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비교해서 어, 삽입 정렬, 그 정렬의 위치가 유지되도록 하는 거죠. 그 다음에 i가 일 증가되면 무슨 값이에요? 요 위치죠. 요 위치에다가 오만큼 앞에 있는 것, 그럼 여기에 되는 거죠. 요거하고 또 그 삽입 정렬의 위치가 유지되도록. 그럼 아마 여기가 육십, 사십 이렇게 바뀌었겠죠. 그 다음에 i가 또 일 증가되면 이 위치죠. 이 위치에서 오만큼 떨어져 있는 것. 그럼 요, 요 값하고 삽입 정렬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 이제 구십하고 여기가 이십이 아마 바뀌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오만큼 떨어져 있는 것, 얘가 오만큼 떨어져 있는 것, 그 다음에 다시 이제 i가 여기로 가죠. 여기로 가게 되면 이제 오만큼 떨어져 있는 거 요거죠. 그 다음에 또 오만큼 떨어져 있는 거 요거죠. 결과적으로는 요 빨간색 그룹에 있는 것끼리의 shell 정렬이 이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앞에 슬라이드로 가보면 예, 그 오만큼 떨어져 있는 shell 정렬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지금 바로 요 while 문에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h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하게 되면 여기가 H 위치잖아요. 이 위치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쭉 가면서 맨 마지막까지 하는데 비교 대상은 H만큼 떨어져 있는 것끼리 하게 되니까 결국은 각 셀별로 삽입 정렬이 이루어지는 셈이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clears throat> 간격이 오인 것에 대해서 각 셀별로 삽입 정렬이 다 끝나게 됩니다. 이 단계가 끝나게 되면 그 다음에 H가 예, 지금 이제 i가 오인 것에서 요만큼 떨어진 것, i가 육인 경우는 여기 위치니까 오만큼 떨어져 있는 것, i가 칠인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오만큼 떨어진 것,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과정이 지금 설명이 나와 있는 거죠. 쭉 그 비교를 해서 끝까지 한번 다 하게 되면 이게 이제 각 그룹 여기까지 다 하게 되면 이제 각 그룹별로 H만큼 떨어져 있는 정렬이 다 이루어지고 그렇게 이동한 결과가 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H가 오일 때에 대해서 방금 얘기한 대로 이제 H만큼 떨어져 있는 만큼끼리 삽입 정렬을 쭉 하면 그게 사실은 이제 각 셀마다 각 그룹마다 정렬이 이루어지는 셈인데 그걸 이제 다 모아보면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이건 이제 H가 오인 것에 대해서 했으니까 H가 삼인 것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하고 그것이 H가 삼인 경우에는 H가 삼인 경우에는 앞에 볼까요? H가 삼인 경우에는 요거죠. 삼만큼씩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예, 여기까지 한 그룹이고 요게 그 다음 그룹이고 이렇게 해서 삼만큼씩 떨어져 있는 그룹이 요렇게 하나의 그룹이 나오고 요렇게 하나의 그룹이 나오고 요렇게 하나의 그룹이 나오네요. 이걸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H가 삼인 경우에 대해서 셀 정렬을 하게 되면 그 정렬한 결과를 나열하게 되면 이제 이런 결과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정렬된 건 아니죠. 왜냐하면 그룹이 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룹의 크기를 일로 하게 되면 이제 모든 간격 일씩 떨어져 있는 거니까 결국은 전체 데이터를 하나의 그룹으로 보는 거죠. 자, 이걸 이제 삽입 정렬을 하게 됩니다. 삽입 정렬을 하게 되면 그 삽입 정렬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h가 일인 거에 대해서 삽입 정렬을 하기 전에 h가 오인 것, 삼인 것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다시피 부분적으로 정렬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부분적으로 정렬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삽입 정렬이 빠르게 이제 이루어진다. 그 이유 때문에 쉘 정렬이라는 방법을 이제 만든 거죠. 자, 이 쉘 정렬의 시간 복잡도를 이제 여기 지금 표시를 하, 어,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간 복잡도는 이제 계산하기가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고 간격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 많이 이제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이 쉘 정렬의 시간 복잡도는 사용하는 간격의 종류를 여러 가지로 바꿔보면서 그걸 평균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굉장히 복잡한데, 최악의 경우에 이제 계산한 결과를 보면 최악의 경우에는 어, 오의 n의 일 점 오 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삽입 정렬이나 버블 정렬이라는 게 오의 n 제곱이었던 것에 비하면 쉘 정렬을 사용하는 것이 더 어, 성능이 좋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쉘 정렬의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이 쉘 정렬은 입력의 크기가 크지 않은 경우에 좋은 성능을 보인다. 입력 데이터가 많으면 성, 어, 많은 경우는 이제 그렇지 않지만 어, 입력 크기가 어, 크지 않은 경우에는 매우 좋은 성능을 보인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쉘 정렬은 이제 입력 크기가 크지 않은 곳에 적합하기 때문에 embedded 시스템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쉘 정렬은 간격이 떨어져 있는 여러 그룹에 대해서 이루어지기, 그룹별로 어, 독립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 하드웨어로 정렬하는 알고리즘으로 구현하기에도 적합하다. 그래서 하드웨어로 병렬로 어, 빠르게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알고리즘 구현하는 데도 적합하고 그래서 embedded 시스템에 주로 많이 쓰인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쉘 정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